North Korea has a lot of cheap, disciplined, educated labor. Also, you have a, a female problem in the South. You don't have enough girls. So it's gonna be great for both countries.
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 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티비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뉴스 사이트 버라이어티에 올라온 중국 박스오피스가 북미의 영화 박스오피스를 추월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와 이 하나의 뉴스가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는 이유와 인구가 그 나라의 국력과 향후 미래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버라이어티에 올라온 기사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중국의 박스오피스 이십억 달러 달성, 북미 추월 예정. 중국의 올해 초부터 현재까지의 박스오피스는 일요일에 이십억 달러에 달했으며 최근 주말에는 누적 합계에 사천육백사십만 달러가 추가되었습니다. 최신 영화 주말 총계는 이전 세션에 비해 삼 퍼센트 감소했으며 주목할 만한 새 영화가 없었지만 점진적인 추가로 인해 중국은 올해 세계에서 가장 큰 박스오피스를 차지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컨설팅 업체인 아리센 게이트웨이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중국 총액은 십구억 구천만 달러로 북미 시장의 십구억 사천만 달러를 추월할 것으로 보이지만 컴스코어는 북미 지역의 총액이 이십일억 달러로 총액은 여전히 약간 뒤졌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현재까지의 총액은 중국 박스오피스가 작년보다 칠십오 점 오 퍼센트 뒤처졌지만 장기간의 고통 끝에 지속적인 회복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월요일에 삼 분기 지디피 회복 속도가 빨라졌다고 발표했으며 영화관도 비슷한 궤도에 올라섰습니다. 바이러스의 발생으로 중국 본토 영화관은 거의 육 개월 동안 문을 닫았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이제 재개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월 말 정부가 규정한 용량 제한이 완화되어 좌석 칠십오 퍼센트가 판매될 수 있었습니다. 주말에는 애국적인 옴니버스 영화 마이 피플 마이 홈랜드가 세 번째 주말 연속으로 매진되었습니다. 시월 일일 첫 상영 이후 누적 점수 삼억 육천만 달러에 천구백십일만 달러를 추가했습니다. 유일한 신작 시바오 이야기는 삼 일 만에 오백육십만 달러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새로운 가족의 딸과 관계를 맺은 입양아에 관한 소설을 각색한 왕단양 감독의 로맨틱 드라마 중국 스타 곽채결, 장국주의 이야기입니다.
광센 픽처스의 애니메이션 레전드 오브 디피케이션은 이 위에서 삼 위로 떨어졌습니다. 세 번째 주말 총액은 오백육십만 달러로 누적 합계가 이억 이천칠백만 달러로 늘어났습니다. 그 뒤에 알리바바 픽처스의 커피 또는 차는 누적 삼천삼백만 달러에 사백구십만 달러를 추가했으며 피터 찬 호선의 도약은 구월 이십오일 이후 총 일억 천삼백만 달러에 사백팔십만 달러를 추가했습니다. 제가 이 기사를 소개하는 이유는 중국의 영화 산업이 헐리우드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니라 중국의 영화 산업은 그 나라의 특수성, 공산주의와 애국심 코드를 결합해서 이루어낸 결과라는 것입니다. 그 이면에는 세계 최고의 인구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죠. 미국이나 중국이 타국가 교육을 하지 않아도 지투를 유지하는 이유는 막대한 물적 자원, 지하자원과 인적 자원인 인구가 뒷받침하기 때문입니다. 국가의 힘이 없을 때는 인적 자원, 인구가 많다는 것은 막대한 부담으로 작용되나 나라가 어느 정도 선진국 궤도에 오르면 인구는 엄청난 국가 자원이 됩니다. 일본이 버블 경제가 무너지고 지금까지 버틸 수 있는 한 가지 이유는 일억 이천만이라는 경제 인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처럼 바이러스가 퍼지고 팬데믹 상황일 때는 외국과의 교역을 줄이고 결국 내수시장에서 교역을 하며 경제성장을 이룰 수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대부분 무역에 의존해서 나라의 수익을 얻는 형태입니다. 상대적으로 국토가 좁고 인구도 점점 감소하는 상황이라 현재는 큰 영향은 없으나 향후 몇십 년 후에는 인구의 감소로 인한 국력의 쇠퇴가 예상이 됩니다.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것은 출산 정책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거나 외부로부터 줄어드는 인구를 메워야 합니다. 외부로부터의 유입은 두 가지입니다. 혼인 이민과 경제적 이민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하지만 단일 민족으로 몇천 년을 살아온 대한민국은 그렇게 쉽게 외국인의 이민을 받아들이며 융화하는 데는 막대한 사회적 비용이 필요하고 많은 사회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지금으로서 인구와 국력을 유지하기 위한 쉬운 방법은 남북통일일 것입니다. 남북통일은 한 번에 두 가지를 해결해 줍니다. 내수시장에 필요한 조건인 팔천만의 인구와 북한의 지하자원이 확보입니다. 결국 서두에서 말했듯 강대국의 조건인 인적, 물적 자원을 확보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서로 다른 이념체제에서 살아온 민족이 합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며 또 막대한 통일 비용이 들 것입니다. 대한민국 내 내부 분열도 많이 야기시킬 것으로 예상도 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미국, 일본, 중국 모든 선진국이라 불리우는 나라들은 자신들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실리주의를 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코 대한민국이 통일이 되어 새로운 강대국으로 치고 올라가는 것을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중국도 미국도 일본도 겉으로는 남북 통일을 지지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어느 나라도 남북이 통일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미국은 과거 팔십 년대 일본이 엄청나게 거대한 경제시장을 만들고 성장하자 일본의 수출품에 엄청난 관세를 부여해서 일본의 성장을 저지하고 버블 경제의 늪에 빠뜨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중국이 엄청나게 성장해서 미국을 위협해오자 이념을 내세워 중국의 경제 성장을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죠. 중국 또한 속으로는 미국을 앞지르고 세계 최강자가 되고 싶어하는 야욕이 있습니다. 결국 모든 나라들은 힘을 키우고 성장하면 세계를 지배하려는 패권 경쟁 속으로 뛰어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또한 영원히 강대국 사이에 끼어서 눈치를 볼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 힘을 키웠고 선진국 반열에 들었다면 실리적으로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직도 미국을 의지하고 일본을 높이 보고 중국에 경제적으로 의존하는 구조는 바뀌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치가 바뀌어야 합니다. 미국, 중국, 일본을 사대하는 정치는 사라져야 합니다. 다음은 중 네티즌, 한국이 통일되면 선진국이 될까라는 스레드가 올라와 그 중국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놈들이 아직 한국에 주둔해 있어. 일단 통일이 불가능함, 그 다음으로는 발전할 기회가 없음. 이건 진짜 아님. 만약 남북한이 통일이 된다면 한국 역사상의 위인이 될 것임. 김대중은 정전으로 노벨 평화상을 받았어. 통일되면 누가 집권하는데? 핵무기가 있는 한 모든 게 달라질 것임. 정치적으로 보자면 중국, 미국이 반대할 것임. 그리고 현재 러시아의 지디피가 한국보다 낮음. 남북한이 통일되면 러시아가 아무런 우세가 없음. 정전, 통일, 누가 대통령이 되는데? 일국 양제라니 북한같이 세습한 나라와 어떻게 조화를 이룸? 한반도에서 투표를 개방하면 김정은은 어디서 밥을 먹고 삼? 김씨 집안 삼 대가 국민들의 선출로 내려온다? 그게 가능하다고 봄? 남북한 통일 얘기하는 거 진짜 웃기다고 생각함. 이십 년 전 한반도 뉴스를 좀 봐봐. 예전 김정일, 김대중 그 경제합작하고 비교해봐. 지금의 김문은 아무것도 아님. 통일 한반도가 얘기하기 쉬운 줄 암?
동독, 서독이 통일된 이후의 정치를 좀 이해해보자. 지디피는 저렇게 쉽게 가감되는 게 아니다. 이천만 빈곤 인구가 가져올 사회 문제는 어쩔 거야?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뒤로 불가능한 건 없었어. 남한과 북한은 돌아갈 수 없어. 우리와 대만의 애매한 관계와 같아. 다 자신이 정통이고 상대방은 적이라고 생각해. 통일되면 값싼 노동력이 생긴다고? 야, 그건 식민지야. 국내의 도시 발전도 농촌의 값싼 노동력을 이용하려 하지 않나? 근데 넌 그게 도시가 농촌을 식민지화하는 거라 생각해? 문제는 통일이 매우 어려워. 다른 거 모르겠고 김가희 세습하고 한국의 대통령제 이거 해결하는 게 엄청 어려워. 남북한 통일 꿈 그만 꿔. 중국, 러시아, 미국 세 나라가 씨름하는 것도 엄청 어려워. 그러니까 네가 말하는 건 남한이 북한을 흡수한 뒤 선진국이 될 것 같다는 거지? 한국은 서독이 아니고 동독은 그 당시 사회주의 국가 중에서 제일 잘 살았어. 통일되면 이만 달러의 인구 지디피면 사실 엄청나게 발전되는 거 아니냐? 먼저 남북한은 평화를 외칠수록 더더욱 통일이 불가능함. 남북한은 내부적으로 대만하고 우리보다 더더욱 갈림길이 많아. 남북한 통일은 전쟁밖에 없다고 봐야지. 근데 전쟁은 너무 많은 걸 바꿔. 남북한이 통일되면 중국, 미국, 러시아, 일본에게 위협이 생기게 됨. 이것만 봐서도 남북한이 통일은 그들 양국의 문제가 아님. 러시아, 미국, 일본, 중국 네 나라 간의 힘겨루기 싸움임. 한반도 평화는 가능한데 통일은 이십 년 내로 불가능하다. 통일하려면 한국 국민들이 첫 번째로 반대할 것이다. 자신의 임금과 수입이 내려갈 것이고 직업들은 값싼 북한 사람들이 대신하게 될 거니까 치안도 안 좋아질 거고 교육, 의료자원 다 북한에 나눠줘야 함. 김정은은 아마 평화 문제를 들먹이는 게 원조만 많이 받으면 된다는 거였어. 그럼 한국과 일본은 미국의 반식민지야. 정치 군사가 미국에 크게 의존되어 있어. 미국 아비가 어찌 통일을 허락하겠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